안녕하세요. 샤인라이트의 김무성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성정동에서 음, 고깃집을 하시는 김 사장님의 사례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저희한테 문의 주셨을 때 김 사장님은 아, 심정이 아, 뭐라도 하고 망하자라는 이런 심정이셨습니다. 근데 뭘 할지 몰라서 여기저기 수소문하다가 저희한테 연락을 주셨는데요. 제가 그 기억이 나는데 저녁 때 상담을 하러 갔었습니다. 근데 사, 이제 손님이 별로 없어가지고 음, 손님은 없, 이렇게 이제 저녁을 주셔가지고 저녁을 먹었는데, 음, 마케팅은 어떻게, 이제 광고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라고 물었을 때 이 사장님이 줄줄줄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참 어린, 뭐 사장님보단 제가 많이 어렸지만 제가 알고 있는 몇 가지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장님이 바로 실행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드렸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식당을 하려면 여러 가지 뭐 요소가 있겠지만 경영 요소를 크게 네 가지로 나누면 맛과 서비스와 자금력과 영업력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경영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있을 텐데요. 일반적으로는 맛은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서비스는 십삼 퍼센트, 자금은 구 퍼센트, 영업력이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맛과 서비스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맛과 서비스는 이미 상향 평준화가 되어서 엄청 중요한 요소임에도 불구하고 맛과 서비스는 상향 평준화가 되었기 때문에 이것을 영업력으로 풀어야만 되는 시대가 오고 말았습니다. 지금 시대가 그렇죠. 근데 이 일, 이, 삼, 사 번을 좌지우지하는 경영 요소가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식당을 운영하는 이유입니다. 사장님의 철학과 의미와 명분, 내가 왜 이 식당을 하는지 그런 것들이 일관성으로 표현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것을 맛에, 서비스에, 마케팅에 적용을 해야, 음, 이 광고들의 효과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사장님이 이런 철학과 명분과 일관성이 없다라고 하면 옆집 사장님이 이거 하면 좋다더라 하면 거기로 갔다가, 저쪽 사장님은 저거에서 대박 났다더라 하면 또 거기로 갔다가, 이렇게 하다 보면 많은 자원과 자금을 낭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본인이 갖고 있는 철학과 의미와 명분을 일관적으로 표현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김 사장님은 이렇게 적용했습니다. 우선 타깃을 설정을 했는데 천안 지역의 다민족, 외국인들이죠. 외국인들을 타깃으로 잡았습니다. 이분이, 음, 위치하신 데가 그 서부역 그 근처인데 그 지역에 음, 외국인들, 다민족들, 그리고 외국인 유학생들이 모여서 많이 살아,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다민족들 특성이 뭐냐면 고기를 먹는데 그 양념된 거는 양념이 우리나라하고 안 맞아서 그런지 양념은 별로고 삼겹살을 자주 먹는데, 그 삼겹살이 우리나라에서 뭐 보통 일 인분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정도 하잖아요. 근데 이게 부담이 너무 되는 거예요. 먹고는 싶은데 너무 비싸서 못 먹고 있는 그걸 사장님이 아셨던 거죠. 근데 이분이 오랫동안 고기 장사를 하셔서 고기 단가를 낮추는 방법을 뭐 잘 알고 계셨겠죠. 뭐 오랫동안 하셨으니까. 그래서 싼 냉동 삼겹살을 구천 원에 이제 일 인분에 구천 원에 이제 판매를 하기 시작하고 이거를 광고하셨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는 칠백 퍼센트 매출, 그러니까 하루 만에 일주일의 매출을 다 올리셨습니다. 결과가 좋아서 저희도 상당히 흡족했었는데 한 번에 성공한 거잖아요. 이거는 광고를. 이게 계속 이 성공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 번의 성공의 광고를 통해서 한 번에 성공을 했는데 어떻게 이것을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계속적으로 손님들을 우리 가게에 오게 할 수 있을까요? 그 내용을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좀 되셨나요? 음, 다음 시간에 한번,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